안녕하세요, 트래블튜브. 오늘은 일본 절약 고수의 코스트코가 싸지않은 이유 네 가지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. 돈 모이는 기술이라는 책의 저자 마스자키 노리코는 자신을 절약 애호가라고 부른다는데요. 절약은 곧 창의력이며 이십 년간 돈을 아끼는 방법을 연구해온 사람이라고 합니다. 이 절약의 여왕은 마트만 생기면 가서 가격을 비교하는데요. 이 사람이 최근에 코스트코를 방문해 보았다고 합니다. 일본은 코스트코가 스물여섯 개 정도로 우리나라 코스트코보다 매장이 많고 역시 할인마트로서 잘 알려진 편입니다. 마스자키는 코스트코 방문 후에 다음 같은 결론을 얻었다는데요. 코스트코는 싸다기보다는 방문 시에 얻는 경험 때문에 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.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이유도 함께 얘기했습니다. 첫 번째, 가격이 바로 비교 불가능. 코스트코가 싸다고 해도 일반 마트의 제품들과 견주어 바로 가격이 비교가 어려운 점입니다. 때론 마트나 온라인이 저렴할 때도 있고 코스트코에서 비싸게 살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적정량보다 많이 구매하는 건 절약이 아님. 제품 자체를 저렴하게 구매는 할 수 있지만 제품을 너무 오랫동안 먹거나 사용하는 것은 때론 버리게 되거나 제품의 질이 떨어지는 원인이 됩니다. 세 번째, 낭비가 심해짐. 절약의 고수답게 심리적인 이유까지 얘기하는데요. 대량으로 물건 구매를 꺼리게 되는 것은 대량으로 쌓아놓고 쓰면 아무래도 많이 쓰게 되고 낭비가 심해져 결국엔 절약이 아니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지불하는 돈이 커짐. 코스트코는 단가가 저렴하나 결국 지불하는 돈이 커지는 경우가 많아 전체적인 경제적인 흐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실제 많은 사람들은 갈 때마다 이삼십만 원은 기본 지른다며 코스트코에만 가면 지갑이 열린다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이유로 마스자키는 코스트코가 절대 저렴하다고 할 수는 없다며 꼭 필요하거나 잘 아는 물건 위주로 구매하는 것이 좋다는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. 코스트코 연회비의 의미는 할인받는 대가라기보다는 코스트코를 구경하는 입장료쯤이 아닌가라는 말을 하면서 말이죠. 트래블튜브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